내일은 봄의 문턱에 들어선다는 입춘절기입니다. 절기상으로는 봄에 접어들었지만 날씨는 여전히 겨울에 머물러 있는데요. 내일도 제법 온화한 날이 예상되지만 아직 아침 저녁으로는 공기가 차가우니까요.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 동안에는 전국이 가끔 구름만 지나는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기온을 보이면서 크게 춥지는 않은 날이 예상됩니다. 이번 예보 기간 동안 수도권 지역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만 지나는 날이 되겠습니다. 한편 아침 기온은 영하 8도에서 4도 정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낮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는 한낮에도 0도에 머물면서 하루 종일 춥겠습니다. 10일 날씨였습니다.